넘어질 수 있으니까 앞에 조심하세요. 배가 움직이니까 넘어질 수 있어요. 앞에 잘 조심하세요.
올레길 스탬프 10-1. 잠깐만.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는가 봐요. 이 보리밭길로 이렇게 걸어가나 봐.
몇 시간 걸어? 10분도 안 걸어.
찰칵.
케이스 시원해.
이런 데가 여기는
부실이다, 부실이. 여기 입이 각지지 않고 입이 저기 뭐냐 원형을 이루잖아.
이런 걸 먹어야 맛있는 거 아니야?
입이 울렁울렁해.
안 묻혀도 돼요. 안 묻혀도 돼. 안 묻혀도 돼. 안 묻혀도 돼. 안 묻혀도 돼.
그만.
손에 묻히지 말고.
잘했어. 우와우.
밥 먹으러 가게.
청보리 여기밖에 없어?
청보리는 다른 데도 있는데 여기가 유명해. 청보리를 많이 심어서.
근데 청보리 아이스크림 여기밖에 없어?
어?
응?
어?
청보리 아이스크림.
청보리 아이스크림은 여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헐. 그럼 청보리 그거 맥주는?
어?
막걸리는?
막걸리?
응.
청보리 막걸리도 여기밖에 없지? 제주도도 있어.
제주도에도?
근데 여기 가파도 청보리 막걸리로 팔아. 그냥 가파도.
아니.
가파도 119.
어, 뭐야? 엄청 작네?
근데 여기는 소방관이 있는 데가 아니고, 의용소방대라고 해가지고, 이게 여기 섬 주민들이 그 불이나 이런 화재 발생했을 때,
응. 연락 주는 거?
이제 연락하고, 여기서 이제 그런 업무를 좀 하는 거지. 소방관의 업무를 대신 해주는 거야.
아, 조금?
어, 어.
이모 할머니 보고 싶어.